아니, 안녕하세요. 해장국 먹으라는 해장국이 나왔네요, 드디어. 고기가 엄청 크네요. 와, 이렇게 크네. 와, 씨. 해장국이 고기가 이렇게 커요, 고기가. 반찬이 이렇게 나오고, 반찬을 좀 먹었어요, 제가 나오기 전에. 와, 씨. 고 더 들어볼까요? 이게 고기가 이렇게 커요. 두 덩어리, 세 덩어리 들어있네요. 아이고. 찍어, 이거 소스가 있네. 고기가 냄새도 안 나고 맛있네요. 맛있다. 밥하고 국물 한번 먹어볼까요? 국물. 국물도 맛있네, 이거. 이게 뼈다구탕은 국물이 진짜 끝내주는 거예요. 맛있네요. 이렇게 조금 느낄 때는 고추 아까 먹다가 남은 거 있거든요. 고추 한번 먹어볼게요, 이거. 엄청 매워, 이거. 아, 진짜 맵네요. 눈물이 날라고요, 고추 먹을 때. 와, 이거 우거진가 봐요. 이게 몸에 좋은 거라고 하더라고. 사람 내장에 그렇게 좋대요, 이게. 이거 맛있다. 진짜 맛있네요. 고기도 또 들어있어요, 이렇게 크게. 와, 와, 고기가 이렇게 커요. 소스 찍어서. 내가 오늘 야간인데 너무 힘이 없어가지고 좀 잘 먹어야겠더라고. 오늘만 버티면 또 이번 주 가니까. 와, 여러분들도 힘이 없으면 잘 챙겨서 드세요. 이거 잘 누가 챙겨주는 사람 없죠. 자기 알아서 챙겨 먹어야지. 와.
국물도 맛있네요, 이거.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되시고 안녕히 계세요. 저는 이거 맛있게 먹겠습니다.